좋네요?
어?
25%.
좋네요?
으.
선배님 어디다 누가 어디 또?
<laughs> 저태형 계속 미쓰고 가고 있어 지금.
갔어?
아까도 미쓰고 혼자 갔어. 아우 먼지. 형, 저기가 뭐야?
거기가 너무.
요로. 아, 아까 너무 갔다.
아, 그 돌 굴러가는 거.
예. 어필 두 번 있는데
거기 낙엽 별로 없어?
그렇게 많지 않아.
아우, 먼지. 어우, 먼지, 먼지.
먼지 많아?
어우, 장난 아니야. 어우.
해변 좀 넘어갈까?
어디 가는데, 오늘? <laughs> 지금?
더원.
해븐을 넘어서.
쭉 가다가 왼쪽 오른쪽 빠지는 거.
한번 거기 갔는데, 아까? 해븐 넘어서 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빠져서 가고.
그게 뭐야?
해븐 넘어서 조금 가다가 옆으로 빠지는데.
그래서 다시 이거랑 합쳐지는데?
아니?
그래, 그 돌 막 있고 막
아닌데? 해븐을 가다가 넘어서 좀 가다가 7.4 말고.
쭉 가면 7.4냐. 그러니까 좀 가다가 오른쪽 빠지는 더원.
거기 아까 갔는데?
언제 가?
사무장이랑.
그럼 노모어 더원 갔나 보네.
그런가 보다.
어, 노모어 더원.
아무튼 해븐을 넘었어. <laughs>
그러니까 여기.
아, 코스 이름도 헷갈려 죽겠네. <laughs> 맞아, 일로 갔어. <laughs> 예. 오우씨. 앞이 안 보여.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예?
아이씨.
괜찮아요?
야, 저기 cleat이 반대께 안 빠졌어.
에.
졸라 웃긴다. 저번에도 이랬는데. 바보. 이거 딱 넘어가려고 딱 했는데.
어?
어씨.
<laughs> 괜찮다.
뭐야?
여긴 탈 곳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못 탈 것 같아요.
여기가 재밌지.
못 탈 것 같아요.
재밌는데 겁나 넘어졌어.
우후후.